네, 수동식 분무기로 팔로 저어서 치면은 20리터 한 통을 다 소비하는데 제 같은 경우는 약 한 30분 정도가 걸리거든요. 근데 얘는 강력하기 때문에 단 10분이면 칠 수가 있습니다. 예, 분사량이 그만큼 많고 빠르고 미세 입자가 나가 가지고 시간도 절약되고, 예, 빠르게 칠 수가 있으니까 고추에 약 치는 게 사실 힘들어요. 그죠? 물론 한 줄 심어 놓았을 때는 쉽지만 이 100평이나 200평, 300평, 500평 되는 넓은 밭이라면, 그죠? 네, 빠른 시간에 약액이 나오고 그리고 교반도 같이 되고, 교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는데 교반이 잘 안 되면 약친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. 제가 초기에 복숭아 농사를 지었을 때 약을 치기는 쳤는데 벌레가 안 죽어요. 예, 교반이 안 되어서. 네, 그러나 교반이 잘 되고 약액이 골고루 섞이게 되면, 약의 종류는 뭐 수화제도 있고 유제도 있고, 그죠? 물과 잘 섞이지 않은 유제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계속 교반을 해서 물과 잘 섞이게 해줘야 됩니다. 자동으로 교반이 되면서 약을 칠 수 있으니까 이것만큼 편리한 게 없죠. 듀얼 모터, 강력한 힘에다가 자동으로 교반이 되고 또 짊어졌을 때 너무나 편안합니다. 이 제품 이름이 바로 엑시툴이라고 하죠. 엑시툴, 여러분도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